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자, 녹화 시간 날짜는 십일월 오일 수요일이죠. 오후 세 시 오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엊그제 그 이더리움 해킹 악재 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하락폭이 계속 깊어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심지어 오늘 새벽에도 추가 하락 나오면서 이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나 빠졌던 모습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심한 하락장이어도 단기로 좀 벌 수 있는 코인들 제가 꾸준하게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도 상승 코인 하나 가져왔고, 그 전에 자, 최근 수익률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타점 잡아드린 카브코인 기억하시나요? 칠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오늘 아침 버추얼 프로토콜 이십사 퍼센트, 오피셜 트럼프 칠 퍼센트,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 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이처럼 장 상황에 맞게 네 종목 잔타로 하루 만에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연결해 드렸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번에 추가적으로 급락을 할 때 좀 현금화라든지 추가 매수 시그널도 다 잡아드렸는데요. 덕분에 좀 남들은 크게 물리는 장에서도 최소한의 손실권으로 다음 반등장까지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힘든 시장 어려움 겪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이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 혼자 헤매고 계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진짜 싫어하시는 그 최소한의 손실 걱정이라도 좀 덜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에 이어서 오늘의 단기 상승 코인은요, 바로 클리어풀입니다. 자, 지켜본 결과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급하게 들고 왔어요. 다들 바쁘신 만큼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우선 일봉으로 보면은 업비트에 상장한 지는 이제 딱 이 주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 신생 코인인데 상장 이후에 큰 폭으로 빠지다가 자, 바로 어제부터 유의미한 이 추세 전환 시그널이 포착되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단기적인 측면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이 네 시간 봉으로 펼쳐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제죠. 이때 최저점을 찍고 난 뒤에 엄청난 이 거래량 급증과 함께 단숨에 이 고점을 올려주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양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좀 미리 그어드린 구십일 원 부근에 굉장히 두터운 매물들이 쌓였는데요. 앞으로의 주요 지지대가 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가격대를 딛고 이렇게 상승 중인 만큼 앞으로 매우 견고한 요 가격 방어 라인으로 좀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아침에도 추가적으로 상당량의 거래량이 들어오며 이 고점을 한 차례 더 올려주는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게 여기 위쪽 백사 원 이 저항대 돌파 시도를 꾸준하게 해주고 있고, 자, 근데 이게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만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거는 세력들의 이 바닥 매집 시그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하락폭이 깊은 시장에서 갑자기 저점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반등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즉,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급등세를 보여주며 확실하게 이목을 끌게 될 수도 있다는 건데요. 물론 아직은 그만한 이 거래 대금이 쌓이지는 않았지만 머지않아 수많은 개미들까지 달라붙으면은 진짜 본격적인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오 일 이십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까지 나온 것을 보면은 단기적인 이 추세 반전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볼 수 있죠. 자, 사실상 이 맨 위쪽 이 백삼십구 원 부근 매물대까지는 뚜렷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자, 지금의 이 하단 구십일 원 매물대만 잘 지켜주셔도 자, 추가 급등 쏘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따라서 더 큰 매수세가 몰려오기 전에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다면, 자, 빠르면 오늘 내로 바로 이 위쪽 매물대를 넘어서는 급등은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요만한 상승이면 정말 단비 같은 수익률인 거죠. 자, 그리고 여기를 넘겨준 시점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 뚜렷한 저항 없이 백삼십구 원 매물대, 즉 사십 퍼센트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추가 급등 직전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좀 단기 반등 코인들로 계속 이게 hedging을 해 나가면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계좌 잔고는 거의 변함없이 좀 안전하게 지켜오고 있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클리어풀 코인도 정보방에서 자세한 대응법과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클리어풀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